안녕하세요, 취분남입니다. 2월 24일 NBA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애틀란타 호크스 대 토론토 랩터스. 애틀란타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샬럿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2연패 흐름 속에 시즌 24승 41패 성적을 기록 중입니다. 디안드레 헌터, 트레이 영이 분전했지만 자동문 수비가 나타난 경기였으며 상대의 2대2 플레이를 막아내지 못했으며 팀 기동력 싸움에서 부족함도 나타났습니다. 또한 클린트 카펠라의 연속된 결장 속에 오네카 오콩우의 좁은 수비 범위가 문제가 되었던 패배의 내용이었습니다. 토론토는 back-to-back 원정입니다. 토론토는 직전 경기 홈에서 브루클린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시즌 19승 37패 성적을 기록 중입니다. 주전 빅 맨 자원이 되는 야콥 퍼들이 골밑을 사수했고 트렌트 주니어, 바렛이 승부처의 해결사가 되었던 경기였습니다. 퀴클리, 스카티 반스로 구성된 백코트 조합이 활발한 움직임을 선보였던 상황이 있으며 또한 장신 포워드라인의 이타적인 움직임과 백코트 자원의 일선에서 스틸도 좋았던 경기였습니다. 경기는 백코트 싸움에서 우위를 바탕으로 토론토의 공격 작업을 방해하며 애틀란타가 주도권을 가져갈 것입니다. 또한 애틀란타는 팀의 공수 밸런스를 잡아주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해내는 디안드레 헌터가 복귀 효과가 나타나고 있으며 오네카 오콩과 결장하지만 주전 빅 맨 클린트 카펠라가 부상에서 돌아오는 것은 긍정적입니다. 필라델피아 세븐티식서스 대 클리블랜드 캐벌리어스. 필라델피아는 연속 경기 일정입니다. 필라델피아는 직전 경기 홈에서 뉴욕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2연패 흐름 속에 시즌 32승 23패 성적을 기록 중입니다. 이적생 버디 힐드와 타이리스 맥시가 분전했지만 조엘 엠비드를 비롯한 기존 부상자들이 결장한 공백이 크게 나타난 경기였습니다. 주축 선수들의 공백을 벤치에서 끌어다가 메우다 보니 컨 유닛의 투입 시간에는 공격의 조립을 만드는 작업이 원활하지 못했던 상황이었고 복귀전을 치른 토바이어스 해리스의 슛 감각이 떨어졌던 경기였습니다. 클리블랜드는 back-to-back 원정입니다. 클리블랜드는 직전 경기 홈에서 올랜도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시즌 36승 18패 성적을 기록 중입니다. 갈란드가 분전했지만 도노반 미첼이 결장한 공백이 크게 나타났고 3점슛 성공률에서 밀렸던 경기였습니다. 세컨 유닛의 경쟁력이 떨어졌으며 파울의 여유가 있었지만 적극적인 수비가 나오지 않았고 17개 턴오버가 나왔으며 뒷심 대결에서 밀렸던 경기였습니다. 필라델피아는 조엘 엠비드, 멜튼, 코빙턴, 바툼이 결장하고 클리블랜드는 트리스탄 탐슨, 제롬이 결장하며 에이스 도노반 미첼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경기는 모블리와 보드 장악 능력이 뛰어난 알렌이 조엘 엠비드가 이탈한 필라델피아 골밑을 집중적으로 공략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휴스턴 로켓츠 대 피닉스 선즈.
휴스턴은 직전 경기 원정에서 뉴올리언즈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최근 7경기 1승 6패 흐름 속에 시즌 24승 31패를 기록 중입니다. 자동문 수비가 나타난 것이 문제가 된 경기였는데 세컨 유닛이 가동될 때는 유기적인 움직임 속에 2대2 플레이에서 파생된 찬스를 만들지 못했고 백코트 에이스가 되는 밴블릿이 복귀했지만 슛 감각이 떨어졌습니다. 피닉스는 back-to-back 원정입니다. 직전 경기 원정에서 댈러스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시즌 33승 23패 성적을 기록 중입니다. 데빈 부커와 케빈 듀란트가 분전했지만 브래들리 빌이 결장했고 나머지 선수들의 지원 부족으로 화력 대결 구도에서 밀린 경기였습니다. 주전 빅 맨 너키치가 골밑 싸움에서 밀렸으며 전반전에 리드를 지키지 못했었고 식스맨들의 투입 시간에는 연계 플레이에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휴스턴은 스티븐 아담스가 결장하며 피닉스는 브래들리 빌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합니다. 경기는 피닉스가 점수쟁탈전 구도에서 우위를 보여줄 것으로 보입니다. 멤피스 그리즐리스 대 LA 클리퍼스. 멤피스는 직전 경기 홈에서 밀워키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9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온 이후 2연승에 성공했으며 시즌 20승 36패 성적을 기록 중입니다. 에이스 자모란트를 비롯해서 데스몬드 벤 스마트, 클락이 결장했지만 투지와 열정에서 앞섰던 경기였습니다. 빈스 윌리엄스 주니어가 딥3 돌파 등 코트 곳곳에서 존재감을 선보였고 자이어 윌리엄스의 3점슛도 불을 뿜었던 경기였습니다. 또한 여전히 부상자가 많은 상황이지만 트레이 제미슨이 골밑 싸움에서 큰 힘을 보여줬습니다. LA 클리퍼스는 back-to-back 원정입니다. LA 클리퍼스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오클라호마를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시즌 36승 18패 성적을 기록 중입니다. 카와이 레너드, 제임스 하든이 분전했지만 폴 조지의 야투 효율성이 떨어졌고 볼 소유 시간이 긴 제임스 하든과 역할 분담 때문에 벤치로 내려갔던 러셀 웨스트브룩까지 침묵하면서 세컨 유닛의 생산성도 떨어졌던 경기였습니다. 또한 제임스 하든이 수비까지 아쉬움이 나타나는 가운데 골밑 수비도 자주 뚫렸던 패배의 원인이었습니다. 멤피스는 자모란트, 데스몬드 벤, 마커스 스마트, 자이어 윌리엄스, 브랜든 클락, 제이크 라라비아, 치메지 메투 결장하며 LA 클리퍼스는 풀 전력으로 상대합니다. 멤피스가 주축 선수들의 줄부상 속에서도 끈끈한 경기력을 보여주며 전일 경기에서 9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를 기록한 이후 2연승이 성공했기에 분위기를 이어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오클라호마시티 썬더스 대 워싱턴 위저즈. 오클라호마는 직전 경기 홈에서 LA 클리퍼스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3연승 흐름 속에 시즌 38승 18패 성적을 기록 중입니다. 에이스 자원이 되는 길저스 알렉산더가 상대 코트를 휘젓고 다니며 해결사가 되었던 경기였고 제일런 윌리엄스가 공격뿐 아니라 수비에서 높은 에너지를 뿜어냈으며 승부처의 리바운드와 박스아웃 등 기본에 충실했던 것이 승리의 원동력이 되어주었습니다.
또한 홈그렌은 적극적인 골밑 돌파로 상대 수비에 허를 찔러줬습니다. 워싱턴은 back-to-back 원정 일정입니다. 워싱턴은 직전 경기 덴버에게 패배를 기록했으며 9연패 흐름 속에 시즌 9승 46패 성적을 기록 중입니다. 리바운드 싸움에서 무려 20개 마진으로 밀리는 가운데 수비에서 많은 문제점이 나타났던 경기였으며 팀이 흔들릴 때 중심을 잡아줄 수 있는 선수가 부족했고 에이스가 되는 카일 쿠즈마의 휴식 구간에는 팀 생산성이 떨어졌으며 롤 플레이어들의 움직임도 부족했던 경기였습니다. 또한 승부처의 속공을 많이 허용했으며 백코트 싸움에서까지 밀려버렸습니다. 오클라호마는 고든 헤이워드, 비욤보가 결장하며 워싱턴은 리버스가 결장합니다. 워싱턴은 에이스 자원이 되는 카일 쿠즈마가 복귀했지만 리빌딩의 버튼을 누른 상황에서 뒷심이 부족한 모습을 계속 보여주기 때문에 오클라호마의 우세가 점쳐집니다. 뉴올리언즈 펠리컨스 대 마이애미 히트. 뉴올리언즈는 직전 경기 홈에서 휴스턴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4연승 흐름 속에 시즌 34승 22패 성적을 기록 중입니다. 브랜든 잉그램이 결장했지만 자이언 윌리엄슨이 힘을 냈고 승부처의 강한 압박 수비로 승리를 가져간 경기였습니다. 맥컬럼 등 주축 선수들이 제 몫을 해냈으며 주전 멤버의 업그레이드된 팀 공수 밸런스가 좋았던 경기였습니다. 또한 주전 빅 맨 발렌 슈나스가 골밑을 사수했던 승리의 원동력이었습니다. 마이애미는 back-to-back 원정이었던 직전 경기 원정에서 필라델피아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2연승 흐름 속에 시즌 30승 25 성적을 기록 중입니다. 지미 버틀러, 테리 로지어가 결장했지만 타일러 헤로치와 덩컨 로빈슨이 함께 해결사로 나서 주었습니다. 리바운드 싸움에서 5개 마진을 기록하는 가운데 승부처의 단단한 수비력을 선보였고 뱀 아데바요의 리바운드와 야투가 중요한 순간마다 나와주었습니다. 뉴올리언즈는 다이스 데니얼스가 결장하며 브랜든 잉그램, 코디 젤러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합니다. 마이애미는 테리 로지어, 조시 리차드슨, 드루 스미스가 결장합니다. 마이애미는 지미 버틀러가 복귀합니다. 또한 상대의 장단점을 정확히 파악하고 맞춤형 수비 전술과 선수 매치업을 가져가는 시스템 농구의 마이애미의 승리를 예상해봅니다. 미네소타 팀버울브즈 대 밀워키 벅스. 미네소타는 리턴 매치였던 직전 경기 원정에서 포틀랜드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4연승 흐름 속에 시즌 39승 16패 성적을 기록 중입니다. 루디 고베어, 나즈 레이드가 골밑 수비와 리바운드, 스크린과 패스 등 컨트롤 타워 역할을 착실히 해냈던 경기였으며 앤서니 에드워즈, 마이크 콘리가 백코트를 이끌었으며 칼 앤서니 타운스, 제이든 맥다니엘스의 야투도 터져주었습니다. 또한 세컨 유닛들이 수비에서 높은 집중력을 보여준 승리의 원동력이었습니다. 밀워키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멤피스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2연패 흐름 속에 시즌 35승 21패 성적을 기록 중입니다.
야니스 안테토쿤보가 분전했지만 데미안 릴라드의 3점슛 효율성이 떨어졌고 크리스 미들턴이 결장 공백이 크게 나타난 경기였습니다. 백코트 싸움에서 우위를 점령하지 못하는 가운데 세컨 유닛의 경쟁력이 떨어졌던 상황이었고 경기가 쉽게 풀리지 않자 터프한 3점슛 시도가 많아져 자멸했던 경기였습니다. 미네소타는 제일런 클라크가 결장하고 밀워키는 크리스 미들턴이 결장합니다. 미네소타는 슛 거리가 긴 칼 앤서니 타운스가 외곽에 나와서 골밑에 공간을 만들어주고 루디 고베어, 나즈 레이드가 득점을 만들며 빅 맨 조합의 시너지 효과를 창출해낼 것입니다. 또한 올스타전 휴식기를 통해서 잔부상에 시달리고 있던 앤서니 에드워즈의 컨디션이 많이 올라왔다는 인터뷰에 따라 미네소타의 승리를 예상해봅니다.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대 샬럿 호네츠. 골든스테이트는 직전 경기 홈에서 LA 레이커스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최근 8경기 7승 1패 흐름 속에 시즌 28승 26패 성적을 기록 중입니다. 스테픈 커리가 해결사로 나섰던 경기였으며 16개 3점슛을 합작했으며 앤드류 위긴스와 드레이먼드 그린이 공수 밸런스를 잡아주는 중요한 역할을 해주었습니다. 또한 조나단 쿠민가가 팀 에너지를 끌어올리는 활약을 선보였던 긍정적인 경기였습니다. 샬럿은 back-to-back 원정입니다. 직전 경기 원정에서 유타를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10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온 이후 4연승에 성공했으며 시즌 14승 41패 성적을 기록 중입니다. 트레 만, 마일스 브리지스가 승부처에 힘을 내주었습니다. 전체 2순위로 영입한 윙자원 브랜든 밀러의 넘치는 에너지가 나왔으며 그랜트 윌리엄스의 3점슛이 폭발했던 경기였습니다. 또한 20개 3점슛을 기록한 것이 승리의 요인이었습니다. 골든스테이트는 크리스 폴이 결장하며 샬럿은 라멜라볼, 마크 윌리엄스가 결장합니다. 경기는 골든스테이트가 승리를 가져갈 것입니다. 다만 핸디캡 승부에서는 10연패에서 벗어난 이후 캐치앤슛팀의 파괴력을 보유한 팀의 위력을 보여주는 가운데 4연승의 반등세를 만들어낸 샬럿 쪽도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포틀랜드 트레일 블레이저스 대 덴버 너게츠. 포틀랜드는 리턴 매치였던 직전 경기 홈에서 미네소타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6연패 중에 시즌 15승 39패를 기록 중입니다. 공수를 겸장 포워드 제라미 그랜트가 분전했지만 에이스 자원이 되는 앤퍼니 사이먼의 야투 효율성이 떨어졌고 디안드레 에이튼의 휴식 구간에는 골밑 수비의 약점이 생겼고 손쉬운 실점으로 연결되는 일선에서 스틸 허용이 연속으로 나왔습니다. 또한 볼 handler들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는 포워드와 빅 맨들의 움직임에도 아쉬움이 있었던 패배의 원흉이었습니다. 덴버는 back-to-back 원정입니다. 덴버는 직전 경기 홈에서 워싱턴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시즌 37승 19패 성적을 기록 중입니다. 트리플 더블을 기록한 니콜라 요키치가 컨트롤 타워가 되어주는 가운데 리바운드 싸움에서 20개 마진을 기록한 경기였습니다. 칼드웰 포프, 자말 머레이의 동반 복귀 속에 백코트 수비에서도 높은 에너지를 보여주었고 마이클 포터 주니어가 공격뿐 아니라 팀을 위한 꾸준히 일을 해주었습니다. 포틀랜드는 말콤 브록던, 로버트 윌리엄스 3세, 셰이든 샤프, 모제스 브라운이 결장하고 덴버는 블레코 찬차르, 헌터 타이슨이 결장합니다.
경기는 덴버의 자말 머레이, 켄타비우스 칼드웰 포프가 복귀하면서 주전 멤버의 막강 화력을 장착하게 되었습니다. 덴버가 니콜라 요키치를 중심으로 화력 대결에서 우위를 점령할 것이며 다득점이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LA 레이커스 대 샌안토니오 스퍼스. LA 레이커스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골든스테이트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시즌 29승 27패 성적을 기록 중입니다. 앤서니 데이비스가 분전했지만 르브론 제임스의 결장 공백이 크게 나타난 경기였습니다. 하치무라의 야투 침묵 속의 리바운드 싸움에서 7개 마진으로 밀렸고 앤서니 데이비스의 휴식 구간에 팀 에너지 레벨이 급격히 떨어졌던 패배의 원인이었습니다. 샌안토니오는 back-to-back 원정입니다. 직전 경기 원정에서 새크라멘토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토론토 상대로 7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지만 연승 없이 다시금 2연패에 빠졌으며 시즌 11승 45패 성적을 기록 중입니다. 웸반야마, 데빈 바셀이 분전했지만 승부처의 팀 야투 성공률에서 밀린 경기였습니다. 웸반야마의 휴식 구간에는 공격 리바운드 허용 이후 세컨 실점이 많았고 페인트존 안에서 고비 때마다 많은 실점을 허용한 것이 문제가 되었고 세컨 유닛 싸움에서 밀린 패배의 원인이었습니다. LA 레이커스는 게이브 빈센트, 제러드 밴더빌트, 캠 레디쉬, 막스 스트러스가 결장하고 샌안토니오는 마커스 모리스, 찰스 베시가 결장합니다. LA 레이커스는 르브론 제임스가 복귀합니다. 경기는 레이커스의 하프코트 게임 운영에 세나는 지역방어 수비에 고전하며 3점슛 실패 이후 속공을 많이 허용하는 모습을 자주 보일 것으로 레이커스의 무난한 승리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추천, 구독, 즐겨찾기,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고정 댓글란에 가족방도 따로 운영 중이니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클릭해주시기 바랍니다.